측근 제주 오기 전 이하늘, 김창열과 저녁 식사, 김창열, 정재영 제주 오는 중 그룹 DJ 다크의 이하늘의 친동생이자 45RPM의 멤버 고 이현배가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가운데 DJ 다크의 멤버 김창열의 추모글에 이하늘이 분노를 드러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. 김창열은 지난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RIP 친구의 하늘에서 더 행복하길 바래라는 글로 고 이현배를 추모했다. 김창열은 생전 고 이현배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려 애도의 뜻을 전했다. 하지만 이하늘이 김창열의 추모글에 이 사진에도 쥐가 중심이네. X새끼야라고 분노하는 댓글을 남겼다. 너가 죽인 거야. 이하늘은 이후 댓글을 삭제했고 김창열은 인스타그램에 댓글이 달리지 않도록 설정했지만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하늘이 올렸던 댓글이 회자되면서 또 다른 말들을 낳고 있다. 네티즌들은 뭔 일 있는 건가, 억측은 삼가는 게 좋을 듯, 욕을 공개적으로 하다니 등 반응을 보였다. 18일 스타뉴스 취재 결과 이하늘은 지난 17일 제주 서귀포경찰서에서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고 이튿날인 18일 오후 현재 휴식을 취하고 있다. 갑작스러운 비보에 큰 상심에 빠져 있다. 전날 밤 SNS에 올린 김창열의 추모글에 대한 분노도 심신미약 상태에서 절친한 사이 간에 드러낸 하소연 섞인 반응이란 측근들의 전언이다. 한 측근 스타뉴스에 이하늘 씨가 지금 많이 힘들어한다라며 워낙 친한 사이라 속상한 마음을 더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다. 특별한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다고 밝혔다. 또 다른 측근도 제주도 오기 전날에 저녁도 같이 먹었다라며 지금 김창열, 정재영 씨도 제주도에 오고 있다는 연락을 받았다. 도착하는 대로 이하늘 씨 있는 쪽으로 올 것 같다고 전했다. 한편 고 이현배는 지난 17일 제주 서귀포 자택에서 숨졌다. 향년 48세. 유족들은 구체적인 사인을 파악하기 위해 부검을 진행하기로 했다. 관계자는 스타뉴스의 사인이 심장마비로 알려져 있다고 하지만 아직 정확한 사인을 확인하지 못했다라고 설명했다.